안녕하세요. 팔방미제입니다.
안녕하세요. 육땡언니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laughs> 어, 저번에 제가 예고했죠. 예고편 해가지고 뭐라냐면 속눈썹 붙이는 거를 가르쳐 드린다 그랬잖아요.
처음에는 시간이 좀 걸리는 것 같은데 조금 이제 익숙해지다 보면 뭐 한 한쪽 눈에 한 뭐 여섯 일곱 가닥만 붙이면, 왜냐면 이게 나중에 보여드리겠지만 한 가, 하나에 이게 숱이, 눈썹 숱이 일곱 개가 이렇게 있는 거니까 언니 한 일곱 개나 여섯 개 정도?
음. 음. 음.
그 정도 붙이면 어, 너무 인형 눈 같아요.
음. 음. 그, 그윽해.
제 눈이 인형 눈이라는 게 아니라
그윽해요?
<laughs> 언니는 섹시하고. 그래서 제가 뭐 이런 것도 사봤다가 또, 음, 왜냐면 궁금하니까 어떤 게 제일 나한테 맞는지 모르니까 또 요런 식으로 나온 것도 있어요.
<laughs> 어. 어.
근데 이것도 이게 띄다 보니까 이것도 망가지는 게 너무 많은 거예요.
어. 음. 음. 아, 그래?
그래서 어, 제가 아주 붙여도 안 붙인 것처럼 되게 가벼운, 얇고 가벼운데, 어, 음, 잘 떨어지고 이따 띈 거를 보여드릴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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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뛸 때도 너무 잘 떨어지는 거. 음. 음.
그래서 그거를 찾아서 이제 저만의, 어, 완전 이템.
음.
음.
노하우로. 음.
근데 사람들이 보면 이제 저희 매장에도 오실 때, 아, 눈썹 예약했는데 기다려야 돼. 어, 뭐 얼마나 기다려야 돼.
음.
근데 한번 가서 붙이면 한 시간, 빨리 붙여도 한 시간 반 정도는, 음, 걸려요.
음. 음.
근데 또 가서 기다리고 또 붙이고, 그리고 또 중간에 떨어지면 내가 어떻게 혼자서 할 수도 없고, 또 제일 중요한 건 내 눈썹이 빠지고 안 나.
그래. 음. 음. 그래. 음. 음. 음.
어, 나도 좀 많이 이렇게 영양제도 발라줘야 되고 손이 좀 많이 가더라고요.
음. 아, 그랬구나.
근데 제가 지금 이렇게 하는 거는 내 눈썹에다 붙이는 게 아니라, 왜 여자분들 아이라인 왜 문신 하잖아요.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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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내 속눈썹 바로 위에다 붙이기 때문에 내 눈썹에 전혀 지장이 없어요.
음. 그러면 상관이 없어요.
음. 그래서, 음.
그래서 좀 이따가 이거를 자르는 것부터 계속 이렇게 진행 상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좀만 기다리세요, 여러분.
이거를 이제 커팅해서 쓸 거고요.
음.
이거는 이제 미리수가 뭐 팔 밀리미터서부터 십사 밀리미터까지 나오더라고요.
음. 어.
그리고 이게 한 요 가닥에 일곱 개, 일곱 가닥이 들어가 있어서 한쪽 눈에 한 일곱, 여덟 개만 붙여도, 예, 충분히 풍성해 보여요.
음. 음. 요게 하나에, 어. 음. 어, 어.
그리고 요거는 이제 다른 집게도 많은데 이 집게가 눈썹 잡을 때 붙일 때 너무 편해요.
집게. 음.
그리고 붙이면서 딱 한번 눌러줘야 되니까 요렇게 된 L자 모양으로 된 핀셋이 되게 좋고요.
그렇구나. 음. 아, 아.
그다음에 이게 뭐냐면 이거는 우리 눈의 피부에 유분이 있잖아요.
음. 음. 어, 어.
그럼 글루가 유분이 있을 때는 잘 안 붙어.
어. 음.
그 붙어도 금방 떨어져요.
어.
그래서 면봉으로 그 아이라인 부분에다가 어, 요 프라이머를 한번 닦아주고 그러고 나서 이 글루를 붙이면 아침에 붙이면 저녁에 내가 손으로 일부러 뜯기 전까지는 안 뜯어져요.
아, 그래서 그랬구나. 어, 어. 음. 어. 어. 음. 음. 어, 요거는 이제 꺼 이렇게 하는 거고.
어, 그리고 이거는 글루, 그 다음에 이거는 글루를 짜서 쓰는 거.
음. 음. 거기 이제 글루로 하는 거.
어.
어, 어.
그러면 어, 이거 자르는 것부터 보여드릴게요.
음. 음. 그래, 한번 잘라봐. 아.
앞에는 자연스럽게 붙여야 되니까 이렇게 하나씩.
어. 그래, 그래.
음.
그게 더 자연스럽겠다.
음.
음, 잘 잘라지네.
이것도 언니 돋보기 쓰고 잘라야 돼. 안 그러면 안 보여.
<laughs> 응, 응.
어.
아, 그래도 야, 내가 육땡 언니인데도 야, 보인다, 야.
돋보기 쓰니까 보이지요.
아, 나 돋보기 안 썼어.
저는 썼답니다.
음, 그렇지. 자르니까 그렇지. 나도 하려면.
그래서 언니 힘들까봐 내가 다 오면은 잘라주잖아.
음. 그래. 근데 너 없으면 어떡하냐. 내가 잘라야지.
그니까.
음.
그리고 요 글루는 요렇게 묻혀서 너무 팍 묻히면 이게 굳어버리면 딱딱해지니까 뗄 때도 조금 아프니까 이렇게 한번 묻혀서 그냥 이렇게 한번 쓸어주세요. 그리고 나서 그냥 이렇게 딱 얹히시면 이렇게 딱 붙어 있어요.
있잖아.
음. 그렇게 해서 붙인 다음에 한 번만 이렇게 잡고 이렇게 지그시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게 접착력도 좋아지고 아침서부터 저녁까지 손으로 떼기 전에는 떨어지지 않으니까 이렇게 해서 한 번만 눌러주세요.
내가 배운 지가 얼마 안 돼서 잘할지는 모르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글루를 딱 묻혀가지고 살짝 여기다가
그냥 얹어만 주세요. 가볍게.
아이고, 안 되네. 여기다가 얹어만 주면 돼요. 그죠?
음.
네. 됐어요?
네, 됐어요.
네. 자, 그러면 또 하나 여기 있어요.
여기 있습니다.
네. 그죠? 이것도 이렇게 살짝 얹어줘요. 이게 참 길긴 기네요. 이게 디엘에서.
근데 언니 눈뜸은 눈꺼풀이 처져서 안 길어 보인답니다.
음. 음. 네, 그래요. 이거 봐. 내가 배운 지가
오, 잘 붙이고 있어.
한 사실 이, 삼 일 됐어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두 개짜리.
네, 두 개짜리. 네, 두 개짜리를 붙입니다. 여러분, 저 육땡 언니가 정말 잘하는 것 같아요. 아유, 이것도. 자, 어때요?
음, 옆에 언니 안경 벗고 옆에 한번 보여주세요.
음. 자,
이쪽으로 돌아서 이쪽으로 이렇게.
음, 어, 어.
음. 음.
이쪽도 한번 보고, 잠깐만 기다리세요.
어.
이쪽도 보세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 눈썹이 벌써 틀리네.
틀리죠?
어, 여기다가 마스카라까지 하면 너무 이쁘겠어요.
그쵸, 이쁘죠?
그쵸?
풍성해 보이고.
그러면 저기 뭐야? 저기 팔방님 제일, 제일 저거 뭐 눈썹 좀 보여주세요.
보여드릴까요?
네.
보이시나요? 이쪽은 붙여놓은 눈썹이고요. 이쪽은 제가 좀 전에 띄었습니다. 다시 붙이는 거 보여드리려고. 그리고 붙이기 전에 이렇게 한번 유분기를 닦아주세요. 그리고 붙여보겠습니다. 붙인 다음에 이렇게 한번 잡아서 눌러주세요. 그리고 일정한 간격으로 이렇게 잡아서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중간서부터는 제가 눈꺼풀이 많이 덮어서 좀 긴 걸로 붙일게요. 요거는 두 개짜리. 그러면 정말 한 여섯 개, 일곱 개 그 정도만 붙이면 한쪽 눈이 완성이 돼요.
확실히 기술자가 잘 붙이네.
음.
<laughs>
자, 보이시나요?
네, 보입니다.
음.
네, 잘 보입니다.
보이시나요?
멋있습니다.
음.
<laughs> 음,
됐습니까?
이렇게 붙이면 되네요.
네, 이렇게 붙이면 끝입니다.
네, 네, 네.
그러면 뭐 한 일곱 개? 일곱 개 붙였나?
잘하셨어요.
처음에는 조금 이게 안 하던 거라 조금 붙이면서도 자기 눈이 어색하고 할 텐데 자꾸 붙이시다 보면 이제 점점 내 눈썹처럼 자연스러워질 거예요.
네. 네. 음, 자연스러워요. 네.
그리고 이제 하나 말씀드릴 거는 붙이시기 전에 어, 꼭 이걸로 단백질 제거제로 유분기를 닦아주시고 요 글루는 꼭 쓰시기 전에 이 상하로 흔드는 게 아니라 이렇게 좌우로 흔들어 주셔야 돼요.
꼭 흔들어 주시고, 음. 아, 아, 좌우로.
어, 그래야 이게 점성이 좀 좋아지고 그걸 정말 소량으로 짜야 돼요.
음,
조금만 한 쌀알? 쌀알 정도만 예, 해서 하면 되니까 예, 음, 많이 하면 또 굳고 그러니까 예, 그렇게 해서 짜서 쓰시면은 이거 오늘 붙인 걸로 하면 정말 계산해서 하면 한 이천 원?
그렇지. 예. 아주 진짜 조금. 음. 음, 음.
한 번 붙이는데 어, 그 정도뿐이 안 드니까 음, 시간 절약, 돈 절약.
그렇지. 음. 너무 싸요. 싸요. 네, 그렇죠.
음.
자, 오늘도 영상이 유익하셨다면은 이쪽에는
최고
저쪽에는 구독.
눌러주세요.
<laughs> 자, 어때요? 우리 너무 잘했죠? 여러분, 안녕.
안녕히 계세요.
<laughs>
그래서 다음에는 뭘 가르쳐 드릴까 생각하다가 저번에 언니가 말씀하셨잖아요.
음, 음, 어?
어, 손도 이제 어디 가면 목하고 손은 어, 손 보면 나이를 알 수 있다고 하니까 어, 제가 손 관리를 어떻게 해야 조금 더 이쁜 손을 어, 유지할 수 있고 또 어, 손도 나이를 먹는다고 하니까 좀 더 젊은 손으로 가꿀 수 있는지 한번 가르쳐 드릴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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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아이고, 이런 것도 혼자서 하니까 뭐 가르쳐줄 거 되게 많네.
그러게요.
<laughs> 여러분, 또 기다려보세요. 너무 좋은 것도 가지고 나올 거예요. 그쵸? <laughs>
혹시 또 이런 뷰티나 패션 쪽으로 궁금한 거 있으시면 아래 댓글에 꼭 남겨주세요.
네.